오리엔테이션은 영어학원 강사로 이름난 선배의 강연으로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영어 청취의 결판을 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일승입니다. 김일승과 함께하는 일 분 영어발음 시간. 자, 오늘은 어떤 단어를 가져왔을까요? 조금 아, 발음하기 까다로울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다 풀어드리면 됩니다. 일단 비리님 자막 띄워주시죠. 자, 오늘 단어는 심각성이라는 뜻입니다. severity 뭐 이렇게 읽으시면은 이따가 제가 실전 문장 들려드릴 때 listening이 잘 안 될 겁니다. 역시 발음 교정도 listening에 한몫할 것이다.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이 발음을, 이 단어 발음을 severity 이렇게 알고 있으면은 이따가 severity 이렇게 들릴 건데 어, severity? 어, 들어본 것 같은데 무슨 단어지? 딱 스크립트 보면은 아, severity였어? 하면서 severity 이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부터라도 발음 교정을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하이픈 나눠주시죠. 일단은 써, 써 하는 겁니다. 써. 그 다음에 there, R 발음까지 하는 겁니다. There 하고 스펠링 I 발음하지 말고 T 하면 severity가 되죠. Severity, severity. 정석적인 발음입니다. 하지만 미국인은 또 T를 굴리겠네요. 굴리면 이렇게 되겠죠. 자, 따라해 보시죠. Severity, severity, severity.
Severity, severity, Severity,
조금 본인이 생각하는 소리가 조금 다르죠. 하이픈 나눠 써 하고 there 하고 I 발음하지 말고 T. T를 굴리시면 severity. 다시 한번 해보시죠. Severity, severity, severity.
severity, severity, severity.
되나요? 자, 실전 문장에서 과연 이렇게 들릴까요? 아니면 제가 엉뚱한 걸 가르치고 있는 걸까요? 직접 문장 들어보시면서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And if you think ahead and start these meds before you even experience symptoms, you may keep them away or reduce their severity. And if you think ahead and start these meds before you even experience symptoms, you may keep them away or reduce their severity. And if you think ahead and start these meds before you even experience symptoms, you may keep them away or reduce their severity.
자, 이 뉴스는 봄에 항상 그 알레르기 환자들이 많이 있죠. 꽃가루 때문에 생기는 그 알레르기, allergy이지만 알레르기 환자와 관련된 뉴스가 되겠습니다. And if you think ahead and start these meds before you even experience symptoms, you may keep them away or reduce their severity. 자, 어떤 의미일까요? And if you think ahead, 미리 생각해서 and start these meds, 이제 그 알레르기와 관련된 약들이겠죠. Start 이러한 약들을 복용을 한다면, 시작한다면 before you even experience symptoms, 그런 증상들을 경험하기 전에 미리 생각해서 약들을 복용한다면 you may keep them away or reduce their severity. 오늘 나온 severity가 들리죠? Reduce their severity가 아니라 severity라고 들렸습니다. 방금 제가 아까 앞에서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so 하고 their 하고 I 발음, 발음, 발음하지 말고 t t를 굴리면 severity. 다시 한번 자 해보시죠. Severity, severity, severity.
Severity, severity, severity.
자, 우리가 알고 있는 severe의 명사는 severity입니다. 자, 오늘 단어 severity 잘 공부해 보셨나요? 다음에 리스닝 공부하시다가 내지는 시험에서 뭐 들릴 가능성도 분명히 있겠죠. 이런 단어 놓치지 말고 잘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발음하고 리스닝은 항상 연계를 시키면 좋을 것이다. 리스닝 따로, 리스닝만 많이 하면 물론 언젠가는 되겠죠. 미국 유명한 스티븐 크라센이라는 사람은 삼천 시간을 투자했을 때 비로소 본인이 원하는 외국어에 귀가 열릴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하루에 한 시간씩 투자하면 십 년을 투자해야지 삼천 시간이 투자됩니다. 아무런 전략과 전술 없이 그냥 오로지 리스닝에 노출이 됐을 때는 삼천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지금 우리 일 분 영어발음, 일 분 영어발음 시간대 하시는 것처럼 전략적으로 발음 직접 해보시면서 역시 리스닝은 자기가 발음 못하는 것들이 못 안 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severity가 아니었을까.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지금 쭉 제가 찍어놨던 강의도 마찬가지고 분명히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아니면 내가 생각하고 있는 단어와 조금 단어 발음과 조금 다른 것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지워나가시면 일 차적으로 그 단어는 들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 다음은 이제 연음과 관련된 이야기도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연음도 얼마든지 과학적으로 어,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일 분 영어발음 시간이기 때문에 일단 발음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단어는 severity였습니다. 다음 일 분 영어발음 시간 때 보다 알찬 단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일승 강사였습니다.